아, 일요일 날씨가 아주 끝내줍니다. 하늘도 아주 그냥 파랗고 이렇게 좋은 날씨에는 공기 좋은데 한 바퀴 드라이브를 하고 와도 되고 좋은 공기, 시원한 공기 좀 쏘이러 다녀와도 아주 그냥 끝장날 텐데. 참 그래도 저는 여기 있어도 기분 좋습니다. 해야 할 일, 할 일이 있다는 거 아주 기분 좋은 일이죠. 이렇게 기분 좋은 날에는 뭐 하지? <laughs> 저는 일찍이 술을 잘 안 먹거든요. 더 자세히 말하면 못 배웠다고 표현하는 게 더 빠르겠다. 30대 초반인지 중반인지 저희 친구 한 명이 결혼을 해서 집을 하나 샀는데 양평에다가 집을 사서 집들이를 하겠다고 양평에서 한번 친구들을 한번 초대를 한 적이 있었어요. 당시에 제가 스타렉스 승합차를 가지고 있었거든요. 차 여러 대 가져갈 필요 없이 이니차로 다 같이 가자 해가지고 서울에서 친구들 한 7, 8명이 한 번에 제 차를 타고 양평을 싹 갔어요. 갔는데 이제는 남자들이랑 다 똑같겠죠? 이제 다들 술을 좋아했거든요. 저만 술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친구들은 굉장히 술들을 좋아했어요. 그래서 이제 재수 씨는 계속 요리에 나르고 친구들은 이제는 또 그 집에서 곤드레 만드는 이제 술을 마시고 막 놀았는데 새벽 2시인가 3시 정도까지 술을 마셨던 것 같아. 방이 잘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2개인가 3개인 것 같은데 이제는 술이 다 이제는 이제 곤드레 만든 이제 꽐라가 나가지고 이제는 막 거실에서도 자고 저쪽 작은 방에서도 자고 뭐 그냥 방 바닥에서도 자고 한 명, 두 명 이제 뻗은 거예요. 근데 제가 사실은 남의 집에서 잠을 잘 못 자거든요. 친구라 하더라도 잘 내 잠자리 아닌 데서는 좀 잠을 잘 못 자거든요. 그런 분도 계실 거야. 그런데 도저히 잠을 자려고 하니까 이게 잠이 오질 않네. 이게 그래서 최대한 잠을 잡으려고 꾸역꾸역 어디 헤집어 가지고 이제는 바닥에서 누워서 잠을 자는데 도저히 도저히 잠을 이룰 수가 없어가지고 <laughs> 그 새벽 4시 정도 돼서 제가 차를 끌고 서울로 와가지고 제 집으로 돌아왔던 기억이 납니다. 다음날 오전 막 8, 9시서부터 불이 나게 이제 전화가 오는 거죠. 친구들한테. 이런 뭐 개똥벌레, 뭐 바퀴벌레, 뭐 이런 사마귀 같은 녀석아, 새끼야. 네 차로 왔는데 너 혼자 가버리면 우리는 어떻게 가냐.
그래가지고 친구들은 뭐 양평 시내에서 뭐 감자탕 먹고 아침에 해장하고 그리고 뭐 버스를 탄지 기차를 탔는지 해가지고 올라왔었던 일이 있었습니다. 친구들이 그때 당시 많이 저를 욕했겠죠? <laughs> 근데 어떻게 도저히 잠을 못 자겠는 걸. 그래가지고 이제는 올라왔던 기억이 나는데, 친하지 않은 친구 간에는 이제 그렇게 행동하면은 좀 많이 미움받겠지만, 그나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친구들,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친구, 이제 불알 친구들은 저희 초등학교 때부터 같은 동네에서 자라고 딱지 먹기 하고 다 맞히기 하고 그러면서 같이 자라온 아주 오래된 친구들이라 그나마 이렇게 개똥벌레 같은 짓을 하더라도 다 이해하는 친구들이랍니다. 아, 뒤에 보시는 거 지금 서울 고객님이 주문하신 거 거의 다가 아니라 다 완성됐습니다. 그래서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봅니다. 안녕하세요, 이니 삼촌이에요. 아유, 일요일 즐겁게 보내시고 이슈. 아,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. 오늘 제가 다 서울의 고객님이 주문하신 거 다 만들어 가지고 완성된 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저 뒤에 드디어 지금 여기로 이사 온 지가 지금 4개월 됐는데 드디어 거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 거울은 저희 어머니 집에 예전에 제가 만들어 드렸던 건데, 저희 어머니 이게 보니까 아주 지금 생각하니까 아주 그냥 형편없네요. 이게 처음에 이건 칠을 안 한 거거든요. 처음에 나무 색깔이 원래 이런데 이게 오래되면은 이렇게 나무 색깔이 이렇게 바랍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드디어 이제 거울을 보고 이쁜 척 하기 딱 좋습니다. 아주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컨디션도 좋아요. 요즘 제가 엄청 잘 먹습니다. 바나나도 사놔가지고 아침에 먹고 있고, 또 땅콩, 그리고 또 뭐 사뒀더라? 호박씨, 그리고 미니 믹서기 갈아가지고 요즘 이제는 좀 건강도 좀 챙기고 또 운동도 하려고 지금 팔굽혀펴기 운동기구도 하나 만들었슈. <laughs> 자, 서울에서 주문하신 고객님. 아, 그리고 또 2층에 201호에 사시는 이모님이 책꽂이 겸 화장품 몇 개 올려놓는다고 조그만 진열장 하나 또 주문하셔가지고 지금 또 만들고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Let's go.
짜자잔 짠짠짠짠짠짠짠 짜라라라랄랄라 랄랄라. 아주 지금까지 만든 것 중에서도 다 잘 만들었지만 이번에 서울 갈 물건은 작품은 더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가지. 요거는 뭐 필통 겸 뭐 여러 가지 길다란 걸 좀 꼽아 놓는다고 하셔가지고 요것도 이렇게 같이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거 작품 밑에 다리를 없게 만들어 달라고 하셨는데 이게 사실 수납장이라든가 진열장에는 다리가 없는 게 없습니다. 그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. 다리 없는 가구라든가 진열장은 대한민국에 없어요. 그리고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가지고 다리를 놔도 너무 안 이쁘니까 다리를 좀 놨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 가지고 같이 놔뒀습니다. 이렇게. 요것도 잠깐 여기 이렇게 띠를 포인트식으로 줘가지고 이렇게 했고, 또 위에 천장 보이나? 이렇게 천장에도, 천장이다. 맨 위에 칸, 맨 위에 부분도 이렇게 놨고, 미송합판을 계속 만져버릇 하니까 이 옹이 부분이 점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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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 빠져들고 있습니다. 아주 이렇게 협탁. 예. 이게 침대 옆에 놓고 뭐 같은 거 꺼낼 때 쓰신다고 이렇게 주문을 하셨어요. 그러는 겸 요거 조그만 필통 만드는 면서 제 거도 <laughs> 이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. 요 사이즈의 자투리 나무가 많이 남거든요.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필통이라도 여러 개 만들면은 아주 그냥 관리하기도 좋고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좀 이따가 오후에도 또 여기 이렇게 자투리가 많이 남았죠? 제가 또 만들려고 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요즘 운동도 하고 있거든요. 요 팔굽혀펴기. <laughs> 팔굽혀펴기 할 때 자꾸 팔굽혀펴기 하려고 만들었고요. 요 뒤에 부분은 그 2층 이모님이 주문하신 거 이렇게 절단을 해놔가지고 절단을 해서 칠을 해놨습니다. 이제는 이 영상 올리고, 이제 뭐야, 영상 올리고 만들려고 합니다. 일요일 남은 시간 이렇게 저는 아주 즐겁게 뚝딱뚝딱 하면서 일요일 오후를 보내려고 합니다. 저희 아주 아주 잘 만들었슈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예, 제가 만들고도 아주 마음에 들어. 아, 요런 수납장은 집에 진짜 있으면은 잡스러운 게 동서남북에 원래 집에 보면 동서남북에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이렇게 다 한 곳에 뭐 곱창은 곱창끼리, 뭐 핀은 핀끼리, 볼펜은 볼펜끼리 한 곳에 다 이렇게 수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 정도면 잘 만들었죠? 예. 아주 잘 만들었슈. <laughs> 제 맛에 살고 있습니다. 이니 삼촌은 이렇게 해가지고 일요일 보내려고요. 이거 보시는 분들 오늘 일요일 아주 즐겁게, 아주 맛있게, 건강하게 보내십시오. 그럼 또 다른 모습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 들어가겠습니다. 충성! 아주 양이가 잠깐만 정만 주고 오지를 않습니다. 아주 그냥 조금 서운합니다. 안 와서 다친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매일 밤마다 사료를 놓고 가고 있는데 지금 뭐야 이렇게 두 개는 다 먹고, 근데 아까침에 낮에도 누가 와서 먹다가 내가 일하다가 요 앞 딱 지나가니까 후다닥 도망가대요. 한 명도 저한테 눈길을 주지 않습니다. 그나마 그때 그 고양이가 저한테 눈길을 줬었는데 이제 안 오네요. 그래도 한번 공짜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. 돈 들어서 기다릴 것 같으면 안 기다리죠. 공짜니까 기다려 볼게요. 그럼 일요일 잘 보내십시오. 빠이빠이.